일본이 강제징용 역사를 왜곡하는 내용이 담긴 산업유산정보센터가 지난 십오일 공개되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 센터를 이날 오전 열 시 삼십 분 개방했는데요. 이 센터에서 공개된 내용은 한국인 강제노역시설 일곱 곳을 포함 산업유산 스물세 곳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일본은 지난 이천십오 년 메이지 산업유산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면서 센터를 설치했고 강제징용 피해자를 기억하는 조처를 취하겠다고 했는데요. 이순신 장군께서 이런 명언을 남기셨죠. 예로부터 왜놈들은 신의를 지켰다는 말을 들어본 적 없다. 이순신. 역시나 일본 정부는 약속과 달리 자신들의 산업화 성과를 미화하며 또 다른 방식의 역사 왜곡을 했습니다. 이번에 센터에서 소개하는 장소 중 한 곳인 군함도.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오백에서 팔백 명의 한국인이 탄광에서 강제 징용되어 노역을 했고 백이십이 명이 사망한 장소인데요. 우리 정부는 일본의 역사 왜곡에 대응하기 위해 군함도 세계유산 지정 취소를 추진키로 했습니다. 이달 안에 정식 서한을 유네스코에 발송할 것으로 보이며 일본이 신의를 지키지 않은 것에 따른 대응입니다. 현재 일본이 십오일 공개한 센터에서는 한국인 차별은 없었다 라는 증언을 소개하고 있으며 군함도 주민을 증인으로 내세워 인터뷰하는 내용을 시청각으로 보여주고 군함도 탄광을 소개함과 동시에 강제징용 자체를 부정하는 자료를 전시하고 있어 우리 정부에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센터의 영상 속 증언으로 등장한 제일교포 이세인 스즈키 후미오 씨는 채찍으로 때리는 등의 학대는 없었으며 탄을 캐는 것이 목적인데 가능했겠냐고 반문합니다. 가토 고코 센터장은 강제징용 피해와 관련해 조선인, 대만인, 일본인이 모두 포함되었는데 학대를 받았다는 사람은 없다라며 또 다른 막말을 일삼아 화를 돋구었습니다. 우리 정부는 지난 십오일 산업유산정보센터 공개 즉시 도미타 고지 주한 일본 대사를 불러 강력 항의했는데요. 이에 대해 일본 정부는 유네스코의 권고를 충실히 이행했다 라면서 역시나 막말을 남겼습니다. 오카다 나오키 관방부장관은 정례 브리핑을 통해 일본 정부는 세계유산위원회의 결의를 받아들여 약속한 조치를 성실히 이행했다 라면서 국제사회에 약속한 성명을 전시할 뿐이다 라고 말해 신이란 어떻게 저버리는 것인지 몸소 보여줬다고 할 수 있는데요. 불과 며칠 전 일본의 네티즌들이 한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엿볼 수 있었던 영상 한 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순신 장군님의 혜안을 다시 한번 치켜 세울 수밖에 없는 하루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